그죠? 자, 이제부터 봄날의 아름다운 경치. 자기가 자연에서 얼마나 즐거운지를 얘기했고, 이제 봄날의 아름다운 경치를 어떻게 경치에 집중해서. 자, 엊그제 겨울 지나 새봄 돌아오니 문제 없죠? 봄이 왔습니다. 도화, 행화, 무슨 꽃이 몰라도 돼. 꽃이잖아. 이렇게 해도 된다고요. 그죠? 물론 도자는 복숭아입니다. 보통. 도화 그러면 복숭아꽃. 그쵸? 행화 그러면 살구꽃. 있습니다. 근데 꽃이야. 도화행화는 석양리 또 나왔네요. 예. 석양 속에 피어있고, 해질 무렵 꽃이 딱 피어있는 장면 상상만 하면 돼요. 피어있고, 녹양방초. 방초 그러면 이게 방초 이게 써줄 거야, 실제 시험에서는. 근데 여기 다 풀떼기잖아요. 그냥 풀떼기랑 관계 있겠구나 하면 되는 거야. 녹양, 녹양 좀 쉽지. 양에도 나무가 있죠. 나무 목자 있죠. 저기 버드나무인데, 버드나무 양자인데 나무잖아 그냥. 녹은 녹색이야. 그냥 녹색 할 때 녹자야. 그래까지 몰라도 좋아. 하여튼 그죠? 나무와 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나무 풀 이러면 돼. 더 풀면 녹, 짙은 짙푸른 나무와 그 다음에 방자는 원래 향기 방자야. 풀에서 나니까 향기가. 꽃 이런 데서 향기로운 풀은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 그냥 나무 풀. 오케이? 풀은 새우 중에 푸르도다. 우중이야, 우중. 우, 비는 알잖아요. 새는 가늘다야. 가늘다. 그죠? 가는 빛 속에 푸르구나. 언제? 봄에. 지금 봄이 돌아왔다고 했으니까. 됐죠? 갑니다. 칼로 말아냈는가? 붓으로 그려냈는가? 이 풍경을. 칼로 재단해가지고 말아내다. 재단해서 만드는 건지 붓으로 그린 건지 참 아름답다. 다음으로 갑니다. 조화신공. 일단 신이 나왔잖아요. 조물주야. 그래서 조화. 이게 조화, 이 조자가 조물주의 조자라고 해요. 만들 조자. 그죠? 조물주가 신비를 부렸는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조물주가 물물마다 헌사롭다. 물물, 이 봄 풍경마다 참 예쁘게도 만들었구나. 참 야단스럽게도 만들었구나. 화려하게도 만들었구나. 이 봄을 평가하고 있어요. 다음, 수풀에 우는 새는 춘기, 봄기운이죠. 를 못 내겨워 소리마다 교태로다. 교태로다. 이 교태라는 말이 뭐 부정적으로도 쓰이기도 하고요. 근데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참 소리가 좋다. 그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가 뭐 짹짹짹 이런 소리가 너무너무 듣기 좋다. 아름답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물라일체라는 말이 바로 나왔네요. 물라일체니 이연이 흥이야 다를 것이냐.